여러분 안녕하세요, Yoonstar입니다. 여러분, 여름에 피부 혹시 괜찮으세요? 저는 삼십 년 넘게 극심한 아토피 피부를 달고 살고 있는데 여름이 돼서 아토피가 지금 확 올라온 상태예요. 근데 저는 이럴 때 제가 피부를 가라앉히는 루틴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피부가 뒤집어진 김에 제가 지금 일주일 동안 어떤 루틴을 사용해서 피부를 정상 상태로 회복을 시키고 있는지 그 꿀팁을 여러분들한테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뭐 꼭 아토피 환자가 아닐지라도 갑자기 완전 예민해졌거나 뭐 완전 여드름이 확 올라왔거나 이런 분들에게도 꼭 도움되는 내용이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먼저 여러분, 식습관이랑 생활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어, 영상 끄지 마시고요. <laughs> 여러분, 뭐 화장품 하나만으로 기적적으로 피부가 좋아진다? 뭐 이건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피부는 몸 밖에서 보이는 장기나 다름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 먹는 거 되게 중요하잖아요. 뭐 몸 아플 때 무조건 잘 먹고 잘 쉬고 그리고 나서 보조제로 약의 힘을 빌리는 게 중요하잖아요. 식습관이랑 생활습관을 단 일주일만이라도 바짝 조여보시기를 권해드려요. 그래서 첫 번째, 몸 안에 독소를 빼내는 게 중요한데 피부가 뒤집혀졌다라는 건 몸 장기가 굉장히 편하지 않다라는 거고 몸 안에 이것저것 독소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좀 배출을 해줘야 되는데 첫 번째로는 물을 많이 드세요. 어, 이때 조금 따뜻한 물이나 아니면 미지근한 물이 가장 베스트고요. 너무 찬 물 있죠? 얼음물 같은 거는 일주일만이라도 좀 삼가해 보세요. 근데 나는 맹물을 잘 못 드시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? 이런 분들을 위한 꿀팁, 제가 늘 하고 있는 건데요. 바로 레몬물 먹기예요. 레몬 하나가 마트에 가면 천 원 정도 하거든요. 이것만 있어도 뭐 한 이 주, 삼 주 정도 레몬물을 꾸준히 마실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하냐면 일단 레몬을 사서 이렇게 좀 빠득빠득 잘 씻으세요. 그런 다음에 레몬을 이렇게 적당한 두께로 슬라이스 하세요. 그래서 걔를 냉동실에 얼려놓고 한 조각씩 꺼내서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일 점 칠 리터짜리 물통을 하나 사서 얼린 레몬을 하나 놓고 그 다음에 물을 쪼르륵 따르고 냉장고에 넣어놓습니다. 그러면 레몬이 자연스럽게 우러나서 약간 상큼한 약간의 비타민 음료를 먹는 것 같은, 하지만 너무 시큼하지 않은 적당한 맛이거든요. 요 레몬물을 하루에 여덟 잔 정도 마시기를 권해드리는데 뭐 여덟 잔 정도 마시기 어렵다라고 하면 뭐 오백, 오백 밀리리터 아니면 좀 심하신 분들은 일 리터 정도 하루에 계속 조금 조금씩 마시는 걸 권해드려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식습관 조절을 조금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이 일주일 동안 내가 다이어트 한다고 생각하시고 인스턴트, 첨가물 많이 들어간 거, 술, 튀긴 음식 이런 것들은 일주일만 살짝 끊어보세요, 여러분. 왜냐면 피부를 가라앉히기 위해서 몸 안을 좀 cleanse 해줄 필요가 있어요. 여러분, 이거 진짜 너무 중요해요. 그래서 요때만이라도 몸에 안 좋은 음식 드시지 마시고 웬만하면 한식 위주, 뭐 구운 거나 삶은 거나 뭐 기름 너무 많이 튀긴 그런 것보다는 딱 봐도 건강할 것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식단 위주로 조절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아, 그리고 밀가루도 개인적으로 드시지 않길 권해드립니다. 밀가루가 소화에 좋은 음식은 아니라서 이 장 건강이 즉 피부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밀가루도 조금 끊어보세요. 그 다음에는 땀을 좀 빼세요. 어, 유산소 운동이나 아니면 좀 빨리 걷기 같은 산책을 하면서 하루에 삼십 분 정도 조금 땀을 내야 돼요. 왜냐면 땀도 독소를 배출하는데 가장 중요하고요. 어, 운동을 하면 혈색이 진짜 좋아져서 피부가 좋아지거든요. 혈액순환 개선도 되고. 제가 필라테스를 한 한 달 좀 넘게 했는데 오랜만에 본가에 갔더니 저희 엄마가 혈색 좀 좋아졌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남들이 보일 정도로 혈색 개선에도 도움이 되니까 당연히 몸에 독소 빼는데도 좋겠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장품으로 탁 부스터 역할을 팍 해주면은 전체적으로 화장품도 신경 써주면서 식습관, 생활습관까지 개선이 되니까 일주일 만에 피부가 안 좋아질래야 안 좋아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어, 요거는 제가 요즘에 굉장히 좋아하는 화장품이고 피부가 뒤집어진 요즘에 더 많이 챙겨 바르고 있는 제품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보려고 해요. 바로 아이오페에서 이번에 신제품으로 앰플이 나왔습니다. 이 제품은 탄력 강화 그리고 무너진 피부 장벽을 개선시켜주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받고 있는 제품인데 요거 동일한 제품인데 제가 두 개를 들고 있잖아요. 사실 지난달부터 여러분들한테 광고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일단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제가 너무 좋아서 좀 듬뿍듬뿍 발랐더니 얘 자세히 보면 공병이거든요. 얘를 다 써서 제가 담당자님한테 하나만 더 보내주시면 안 되냐고 해서 이 제품은 손상된 피부를 리페어해줘서 건강한 피부 바탕을 재건해주고 손상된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주는 제품이에요. 요즘에 정말 뭐만 발라도 피부가 굉장히 따갑고 좀 많이 오돌도돌하고 요 목도 지금 이렇게 붉어진 거 난리 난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지금 피부가 사실 진짜 엉망이거든요. 근데 요 제품을 조금 듬뿍듬뿍 크림 대신에 저는 이걸로 하나만 발라주고 있거든요. 요 제품 피부 장벽 개선해주는데 제 피부에서는 도움을 많이 받았던 제품이에요. 여러분 피부 무너졌을 때에는 너무 방치하지 마시고 뭐 무조건 뭐 약 바르고 피부과 가고 이런 것도 좋지만 이 내부부터 개선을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루틴 꼭 따라해 보시고 여러분 모두 피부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시고요. 댓글로 이벤트 참여도 많이 해주세요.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